안녕하세요. 트레이딩 클래스의 정교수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2024년 6월 13일 6시 31분이고요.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시, 카이버 네트워크, 아크 등등 전부 정교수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입니다. 특히 어제 타점 잡아드렸던 카이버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단기 급등 싸주면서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스택스 또한 단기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신 분들은 고정댓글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알트코인 불장 지금부터 미리 매집해 두어야 하니까요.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내용 공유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 바로 폴리메시인데요. 단기 수익 20% 이상 수익 챙겨드렸던 종목이죠. 1000만원 투자하신 분들은 이 종목 하나만으로 200만원 이상의 수익 챙겨주셨던 거죠. 이번에도 타점 한 번 더 잡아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이전 관점은 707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의 급등 나올 거니까요. 무조건 수익 챙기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은 707원 매물대 돌파하면서 위쪽에 안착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3일 연속 캔들의 윗꼬리가 돌파 테스트를 해주었고요. 오늘은 캔들의 몸통까지 지지를 받으려고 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캔들 아래쪽에 5일, 20일, 60일 단기와 중기 이동 평균선들을 보시면 아주 이상적인 골든 크로스가 나온 모습인데요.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폴리메시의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거래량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3월부터 쌓인 거래량을 계속 보시게 되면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제가 잡아드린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신 이후에 분할 매도하셔서 물량이 남아있으신 분들이거나 폴리메시를 처음 매수하시는 분들은 지금의 자리에서 전고점 부근인 1000원까지 단기 수익을 충분히 챙기실 수 있는 겁니다. 어제는 CPI와 FOMC 발표가 있었죠. 오늘 밤에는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엄청난 변동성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영상은 항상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정보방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 꼭 하시길 바랍니다. 코인 시장은 특히 유동성이 높다 보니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그래야만 지금 보시는 수익률 꾸준히 챙겨가실 수 있으신 겁니다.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이거나 몰려있는 종목이 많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방 구경이라도 해보시고 보유 종목 진단이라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폴리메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